안녕하세요, 박선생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몸에 이로운 생선 종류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뇌졸중에는 참치, 정어리, 방어, 꽁치, 고등어 등이 좋습니다. 뇌출혈, 뇌혈전, 뇌경색 등 혈액순환의 장애는 혈전의 발생에 기인한 것이므로 혈액 속에서 혈전이 생겨 혈관 속을 떠돌면서 흐름을 방해하고 혹은 혈관벽에 침전되어 혈관을 막아버리는 것이다. 이러한 현상을 예방하려면 등푸른 생선에 많은 이피에이를 충분히 섭취해야 한다. 고등어나 꽁치 등의 껍질 쪽에는 특히 이피에이 성분이 듬뿍 들어있으므로 다양한 조리로 식탁에 올려보자. 통조림으로 가공된 고등어나 꽁치를 이용할 때도 기름을 버리지 말고 조리한다. 통조림 국물 안에는 불포화 지방산인 이피에이가 녹아 있으므로 가급적 이용하는 것이 좋고, 고등어 케첩 조림, 참치 채소 비빔밥, 정어리 완자튀김 등의 요리가 먹음직스럽다. 두 번째, 간장병에는 오징어, 문어, 조개류, 새우 등이 좋다. 간 기능을 높여주는 참치, 고등어, 오징어, 문어, 모시조개, 바지락, 소라, 가리비, 전복, 굴, 게, 새우 등이 있다. 특히 모시조개는 비타민 A와 간 기능에 중요한 구실을 하는 비타민 비십이를 많이 함유하고 있다. 바지락도 간을 튼튼하게 해준다. 예로부터 간이 약해 쉽게 피로하고 황달기가 있는 사람에게 권하는 식품이었다. 세 번째, 골다공증에는 멸치, 정어리, 뱅어포, 바지락 등이 좋다. 칼슘이 부족한 상태가 계속되고 뼛속의 칼슘이 빠져나오게 되면 뼈가 푸석푸석하게 물러져서 약간의 자극이나 타박이 있어도 골절이 일어나게 된다. 이 병을 골다공증이라 하는데 젊은 층보다 노년층에, 남성보다 여성에게 특히 폐경 이후의 여성에게서 많이 나타나는 경향이 있다. 예방의 첫째 조건은 칼슘 섭취. 칼슘 함유량이 많은 생선류로는 마른 새우, 멸치, 정어리, 빙어, 뱅어포, 바지락 등을 들 수 있다. 한꺼번에 많이 섭취하는 것보다 일상적으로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하다. 네 번째, 변비에는 다시마, 미역, 김 등 해조류가 좋다. 변비는 오래 계속되면 변속에 있던 독소가 심장과 혈관에 퍼져서 합병증을 유발하게 된다. 가볍게는 두통에서 심장병, 고혈압, 간장병까지 생기므로 소홀해서는 안된다. 다시마, 미역, 김 등 해조류에는 알긴산이라는 난소화성 다당류가 많이 들어있어 배변 활동을 돕는다. 또한 알긴산은 체내에 남아있는 여분의 콜레스테롤이나 나트륨도 배설시켜주므로 고혈압 예방에도 효과가 있다. 다섯 번째, 빈혈에는 바지락, 대합, 붕어, 고등어 등이 좋다. 철분은 혈액의 기본 성분으로 부족할 경우 혈액소가 줄어들고 적혈구 수가 감소하여 빈혈이 된다. 특히 우리나라의 경우 철결핍성 빈혈이 전체 빈혈의 팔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할 정도이다. 생선류 중에서도 멸치, 바지락, 대합, 붕어, 고등어 등은 빈혈에 효과적이다. 백 그램 중 멸치에 칠 밀리그램, 바지락에 십삼 점 사 밀리그램, 대합에 십오 점 육 밀리그램, 붕어에 오십구 점 오 밀리그램, 고등어에 십사 점 육 밀리그램, 장어에 이 점 오 밀리그램 정도가 들어있으므로 매 끼마다 여러가지 조리법으로 만들어 먹으면 하루에 필요한 철분을 쉽게 공급받을 수 있다. 요번 시간에는 몸에 이로운 생선 종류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친구분들께 공유도 부탁드립니다. 구독은 공짜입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정보 가지고 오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